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10장 19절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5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5절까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피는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들어가는 새로운 장기이요 휘장은 곧 우리의 인체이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불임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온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함께 읽습니다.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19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자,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자, 여기에 성소는 지성소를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원래는 지성소는 지극히 거룩한 곳이라는 뜻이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실제로 임재해 계신 그곳이죠. 거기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아무나 들어갔다가는 우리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바로 앞에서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대제사장이 1년에 하루밖에는 들어갈 수 없는 곳이 지성소입니다. 그 대제사장도 함부로 하나님 앞에 들어갔다가는 그냥 심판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죄를 용서받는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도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경거망동하고 그러다가는 심판을 받아 죽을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전승에 의하면 한쪽 다리에다가 끈을 매가지고 지성소 밖으로 이렇게 연결해 놔서 그 지성소 안에서 심판받아 죽으면 어느 누구도 못 들어가기 때문에 줄을 당겨서 이렇게 꺼낼 수 있도록 언제든지 대제사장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는 굉장히 무서운 장소였고 두려운 장소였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피가 우리로 하여금 그 지성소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했다는 거죠. 옛날에 그렇게 무섭던 그 장소가 이제는 예수님의 피 때문에 은혜의 장소로 바뀌게 됐다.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나가도 심판을 받아 죽지 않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자, 지성소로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자, 20절 말씀 시작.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그 휘장은 지성소 휘장을 얘기하죠. 새로운 살길이요 그랬어요. 그게 살길이라는 거예요. 우리 어디로 가는 게 살길이라고요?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하나님 계신 그 하나님 그 앞으로. 그걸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라 그러죠. 왜냐하면 그 지성소에서 대제사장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는 장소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는, 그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다 그래요. 자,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길, 이것이 바로 살 길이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기도하러 나올 때, 예배하러 나올 때마다 우리가 늘 하는 표현대로 땅만 밟고 돌아가지 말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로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고 돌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살 길은 주님 앞으로, 주님의 임재 앞으로 가는 것이다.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다 그랬습니다. 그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은 예수님의 육체와 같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어떻게 됐어요? 이 지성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둘로 찢어졌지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 휘장이 찢어졌다. 그러니까 그게 예수님의 육체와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육체를 찢어주실 때 그것이 찢어졌다는 거죠. 예. 그래서 휘장이 찢어지고 열렸기 때문에 휘장을 쳐놨다. 지성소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휘장을 쳐놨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어느 누구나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 휘장이 찢어지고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22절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자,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죄를 씻는 것뿐만 아니고 어떤 역할을 한다 그랬어요? 우리의 양심을 깨끗하게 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심령이 바뀌는 거예요. 양심이 달라지는 겁니다. 마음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새 언약의 백성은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그래서 근본적으로 달라지는 겁니다. 신분만 죄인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요. 그의 심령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양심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한 번에 완벽하게 변하는 건 아니지만 근본이 달라졌기 때문에 점차 점차 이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달라질 수 있는 이런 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받는 축복이죠. 자, 악한 양심에서 선한 양심으로 바뀌게 됐다. 그래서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예수님 안에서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도 심판받아 죽지 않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렇게 하나님 주시는 생명을 받아 살 수 있다. 예수님 안에서 허락된 거다. 굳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몇 가지 말씀합니다. 세 번째 23절입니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완성된 구원을 주시겠다. 새 언약의 백성들에게. 자, 이 약속을 하신 하나님이 미쁘시다. 이거는 신실하시다는 거죠. 믿을만하다. 그러니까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자. 자, 그 다음에 24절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서로 돌아보아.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은 절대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같이 하는 겁니다. 같이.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같이 하는 거다. 그래서 어제도 들은 것처럼 매일 피차 권면하며 예수님에게서 떨어질 사람이 있는가를 돌아봐라. 그 다음에 오늘도 그럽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사랑으로 사는 거, 또 선행을, 또 여러 가지 잘한 일들을 격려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목회자는 성도들을 격려하고 또 성도들은 때로 목회자를 격려하고 또 우리가 서로서로 격려하고. 예. 자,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가 있어요. 뭐냐 하면 설사 다른 사람이 나를 칭찬해 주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시험에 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일하는 거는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거는 아니죠. 우리는 누구의 그 사랑 때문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에, 그 사랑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하고 또 내게 주신 은사 가지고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격려하고 칭찬하고 하지만 빠질 수도 있어요. 그죠? 네, 우리가 다 뭐 속속들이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또 하나는 이렇게 해주는 것이 자기 마음에 흡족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시험에 들고 해서는 안 된다. 네. 다른 사람이 칭찬을 해주든 말든 나는 주님 앞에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충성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할 필요가 있다. 그러나 사랑과 선행 잘하는 거는 우리가 격려해서 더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5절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우리가 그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해서 잠시 모임을 갖지 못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뭐 카톡방에서 온라인으로 만나기도 하고, 그래서 아예 어떤 교회는 그 온라인 방을 만들어서 더 활용을 잘 하는 이런 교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프라인만이 모임이 아니다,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러나 실제로 해보면 성도의 교제는 오프라인으로 얼굴과 얼굴을 보면서, 예배도 그래요. 온라인으로 드리는 거하고요, 함께 모여서 드리는 것은 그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자주 못 만났지만, 그러나 빨리 이것이 종식되도록 기도하고 함께 만나서 한자리에서 예배하고, 또 인사를 해도 악수를 하고 따뜻한 체온을 느끼면서 인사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전혀 다른 것이죠. 그래서 더 우리가 진정한 사랑의 교제를, 성도의 교제를 누리는 이런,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 그게 십자가다 그랬어요. 그죠? 십자가는 위로 하나님 사랑, 옆으로 사랑, 이웃 사랑, 형제 사랑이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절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형제들과 같이 하는 거다. 그래서 주님이 교회를 세우셨다. 그렇지 않으면 혼자 하나님 열심히 섬기는 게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었으면 교회를 세울 필요가 없다 이거죠. 왜냐하면 나 혼자만 잘 믿으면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뿐만 아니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예수님 안에서 회복해서 우리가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나님 이것을 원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 좋다고 하는 것은 열심만을 내는 사람이 아니고 형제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들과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누리고 또 더 넘어서 우리 이웃 주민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고 예수님의 보혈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축복을 가져다 주셨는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어느 누구도 나아갈 수 없었던 그 무서운 곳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나 교제하고 주님의 음성도 직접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이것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날마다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계신 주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고 날마다 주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과 참 마음으로 아버지, 나 혼자만 아니고 우리 옆에 있는 형제들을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믿음을 북돋아주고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하나님 기뻐하셔서 우리 신암교회를 크게 축복하시는, 또 세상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귀 쓰시는 신암교회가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